안녕하세요, 김연차입니다. 오늘도 보잘것없는 김연차 유튜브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도 밝았고 철수와 저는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뒤지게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요로결석이 설 전에 발병을 했습니다. 이어서 감기 몸살이 생겼고 몸살 기운이 좋아지자 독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처럼 죽을 먹고 있는 겁니다. 몰골이 형편없네요. 아파서 며칠을 누워있으니까 얼굴이 엄청 부어있습니다. 수염도 자르지 못했고요. 살찐 게 아닙니다. 전 아픈 겁니다. 요로결석이요, 진짜로 너무 아파요. 아파서 제 집에서 차까지 약 오 미터 정도 되는데 거기까지 걸어갈 수도 없습니다. 겨우겨우 아빠한테 전화해서 응급실로 이동을 했고 진통제를 맞고 나니까 겨우겨우 좋아졌습니다. 요도에 사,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돌이 껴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바늘로 옆구리를 계속 찌르는 느낌입니다. 건강한 성인 남성도 쓰러집니다. 태어나서 이렇게 아파본 적이 없어요. 뒤지게 아픕니다. 걸려보시지 않으면 몰라요. 엄청 아픕니다. 저는 물을 많이 먹어도 생기긴 했어요.
그 파김치하고요.
하지만 물을 많이 먹으면 예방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은 물을 많이 드시고 예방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모쪼록 요로결석 이후에는 감기 몸살, 독감을 걸리게 됐고 이제 이월이 돼서 좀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다행이죠. 어우, 아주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보름이나 누워있을지 몰랐어요. 삼십 대 중반이 되니까 갑자기 몸이 아프긴 아프네요. 면역력이 박살나긴 박살났나 봅니다. 아직 날이 춥습니다. 여러분은 건강에 특별히 유의하셔갖고 늘 행복한 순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맛있는 요리도 만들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리뷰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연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